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은 시편 102편 1절부터 11절입니다. 시편 102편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저희 한 절씩 번갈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102편 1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으로 주께서 나를 들에서 던지셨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 시편 102편의 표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 한마디로 오늘 본문에서 시편 저자는 아주 절박한 사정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오늘 이 본문에 좀 이 구절에 초점을 두기 원하는데요. 이 구절을 통해 우리는 크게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시편 저자는 아주 큰 고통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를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3절부터 7절에서 시편 저자가 얼마나 괴롭고 외로운 신앙을 보내고 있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에서 자신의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뼈가 숯같이 탔습니다. 말하는 것은 그의 고통으로 인하여서 마치 연기가 소멸하여 없어지듯 숯이 타서 소멸되는 것처럼 자신 또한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은 절박한 상황에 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4절에서는 자신의 고통이 커서 음식 먹는 것마저 잊어버렸으며 시들고 메마른 풀처럼 마음이 황폐한 상태에 있다. 5절에서는 자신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으로 말미암아 살이 빠지고 생기가 사라진 점점 야여가는 자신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6절과 7절에서는 이 모든 상황으로 말미암아 큰 외로움에 사로잡혀 있는 자신의 모습을 광야의 올빼미와 황폐한 곳의 부엉이 그리고 밤을 새우는 참새 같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저자는 이와 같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언제라도 무너지기 직전의 상태에 있었으며 자신의 고통과 어려움을 알아주거나 위로해 줄 사람이 없어서 혼자서 고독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러한 고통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살아가고자 이 세상에서 위안처를 찾기 마련입니다. 술과 마약 등 여러 쾌락거리들을 통해서 자신의 위로해 보려고도 하고 자신이 이해해주고 위로해줄 주변 사람들에게 매달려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 사람들과 쾌락과 여러 우상들은 우리에게 잠시는 도움이 될지는 모르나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헛되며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시편 저자와 같이 아주 절박한 위기에 처한 많은 사람들이 그 고통을 못 이겨서 자신의 목숨을 끊어버리는 아주 비극적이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편 저자는 이 힘든 고통의 시간 날에 어떻게 극복하고자 하였습니까? 다시 한번 2절을 보겠습니다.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이 구절을 알 수 있은 두 번째 사실은 시편 저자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사실은 이 시편 저자가 하나님께 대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 외면하고 모른 척하고 관여하지 않는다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편 저자가 오히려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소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결정적인 근거가 이 다음 그의 고백에 기록되었습니다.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시편 저자는 자신이 고통 속에서 간절히 부르짖으며 간구할 때에 주께서 반드시 귀 기울여 들으시며 또한 속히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시편 저자가 엄청난 고통과 외로움 속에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중에 다른 우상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쏟는 대신에 하나님만을 유일하게 의지하며 유일한 소망으로 여기고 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시편 저자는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에, 이 위기의 순간에 끝까지 그의 유일한 반석이시며 소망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절히 구했던 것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많은 성도님들이 참가한 가운데 이상규 목사님께서 인도하신 정교한 QT 세미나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매일 QT해야 되는 목적과 QT의 유익, 또 어떻게 QT를 구체적으로 할 수 있을까 등등 우리에게 꼭 필요한 세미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 중에 한 가지 크게 마음에 와닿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루에 30분 혹은 1시간 QT가 제대로 되든 안 되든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도 솔직히 말씀 나눠주신 것과 같이 저를 포함한 모든 목회자들도 마음이 분주하고 생각이 복잡하고 여러 어려운 순간 가운데 제대로 QT 묵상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매일 QT를 통해서 또한 간절한 기도 시간을 통해서 매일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여러 이유로 인해서 입술에서 기도가 잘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반드시 우리 마음 깊이 있는 그 솔직한 마음을 주님께 내려놓으며 매일 매 순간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 생활 중 제일 안 좋은 습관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낙심될 때, 원망과 불만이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을 꽉 닫고 하나님과 개인 만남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에게 예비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밀하게 말씀하시는 음성에 대해 우리의 마음을 꽉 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시편 저자처럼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며 우리의 기도를 항상 들어주시며 우리에게 속히 응답하실 주님께 매일 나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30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깊은 곳에서 주를 부르짖었다는 것은 마치 바다 깊은 곳 중에서도 제일 바닥에 있는 것과 같이 절망적인 순간에 주님을 찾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정말로 힘든 순간 내 인생의 바닥을 찍었다, 이렇게 표현하죠. 시편 저자는 정말 괴로워서 스스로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순간 하나님을 찾는 노래를 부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곧이어 시편 저자는 절망 중에 하나님을 찾을 때 기억해야 되는 한 가지 중요한 요소를 말하고 있습니다. 130편 5절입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인내와 기다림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제일 필요한 적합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은혜를 베푸신다는 진리를 확신하며 믿어야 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왕께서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에 제일 적합한 때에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위로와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소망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성숙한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언제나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전능하시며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아무런 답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봐 주시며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혹시 오늘 성도 여러분 가운데 답답하고 다른 사람에게 나눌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의 상황으로서 낙심이 되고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는 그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응답되지 않더라도 주님의 때에 최선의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으시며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오늘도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지구촌 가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은혜로 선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백성 삼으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어려운 순간에 있을지라도 이 시편 저자처럼 절망적인 순간, 먹는 것도 잊어버리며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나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우리가 담대하게 주께 나아갈 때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또한 우리의 간절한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주님, 이 진리를 확신함으로써 오늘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여러 짐들과 걱정과 여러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 담대히 붙들고 나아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사 우리의 믿음이 약할 때 주께서 붙드시며 주께서 우리를 능히 구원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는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